안녕하십니까. 쉬플리코리아 대표 김용기입니다. 저는 쉬플리라는 글로벌 컨설팅 회사의 한국 지사장입니다. 쉬플리는 전 세계 17개국의 지사를 두고 1200명의 컨설턴트가 활동하고 있는 수주 영업과 수주 제안을 컨설팅하는 회사입니다. 쉬플리코리아는 지난 5년 동안 한국에서 한국 기업들이 1조 5천억, 수주율 95.4%의 성과를 내는 컨설팅을 해왔습니다. 이 책은 저희의 컨설팅에 기반해서 그 결과물을 담은 책입니다. 이 책은 일반인을 위한 교양 서적이 아니라 수주 전문가를 위한 전문 서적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수주가 중요한 비즈니스에 계시다면 이 책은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산업으로는 대형 IT나 방위산업, 시스템 통합, 아니면 대형 컨설팅 회사, 그리고 업무로는 수주 영업이나 수주 제안, 또 수주한 사업을 수행하는 부서에 있는 분이라면 이 책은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은 크게 6개 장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주제는 수주 영업, 제안서 작성, 제안 프리젠테이션 세 가지 분야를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제안 영업, 즉 수주 영업에 대해서는 관계가 아니라 정보다. 이게 수주 영업의 핵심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의 고객은 친밀한 영업 대표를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고객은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전문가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전문가로서 스스로를 포지셔닝 해야 되고 이것이 영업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수주업에서 영업이라는 것은 고객 조직의 정보를 체계적으로 우리 회사의 지적인 자산으로 이전하는 것이 영업입니다. 왜냐하면 그랬을 때 고객의 문제를 올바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상식과는 달리 영업 대표에게 필요한 스킬은 말을 요령지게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객이 하는 말을 잘 이해하고 이것을 우리 회사에 가져와서 문서로 남기고 이것을 전략으로 개발해서 경쟁자보다 더 좋은 솔루션을 제공하는 게 영업 대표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안내하는 게 수주 영업장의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전략적인 제안서 작성에 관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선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두 가지 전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세일즈 전략, 또 하나는 제안 전략입니다. 그러나 제안 전략과 세일즈 전략은 동떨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제안 전략은 세일즈 전략의 마지막에 있는 세일즈 전략의 연장이면서 세일즈 전략 전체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세일즈 전략이 제안서에 구현되는 것이 제안 전략이지요. 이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의 일반적인 장점을 강조하지 말고 고객이 무엇이 문제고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우리 솔루션이 무엇인가를 정확히 제시해서 경쟁자보다 더 차별화된 솔루션을 제시하는 게 전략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략에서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이기는 전략은 고객의 니즈에서 출발하는 전략이 이기는 전략이고, 지는 전략은 우리의 일반적인 장점을 자랑하는 전략이 지는 전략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전략을 옮기는 도구가 있습니다. 이 도구를 저희는 스토리보드라고 합니다. 제안서를 쓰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우리 조직에서 제일 잘된 제안서를 구해서 짜집기를 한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의도, 내가 개발한 전략은 그 순간에 다 죽어버리죠. 그래서 스토리보드라는 도구의 핵심은 뭐냐면 내가 가진 전략과 의도를 제안서에 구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스토리보드가 가장 제안서 작성에 있어서 중요한데, 스토리보드는 인풋, 프로세스, 아웃풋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인풋은 뭐냐면 PM이 개발한 전략과 고객의 요구 조건이 담기는 게 인풋입니다. 이것이 빠지면 이기는 제안서가 될 수가 없겠죠. 그러면 전략과 고객의 요구 조건이 정확히 정의가 되면 여기에 기반해서 제안서 작성자는 두 개를 개발해야 됩니다. 하나는 솔루션을 개발을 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그 솔루션이 주는 고객에게 메시지를 개발을 해야 되는데 이것을 프로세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개발한 솔루션과 메시지가 정확히 정의가 되면 여기에 기반해서 아웃풋을 개발하는데 아웃풋은 두 가지죠. 하나는 키워드, 또 하나는 키 비주얼입니다. 그래서 내가 작성할 제안서에 담을 키워드와 키 비주얼이 결정이 되면 이건 제안서 작성의 70에서 80%가 끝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경험이 적거나 스토리보드를 사용해 본 적이 없는 고객들은 storyboarding을 제일 어려워하지만 사실은 제안서 작성을 가장 성공적으로 하는 도구가 storyboarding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스토리보드 작성법에 대한 안내를 하는 게 이 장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예, 세 번째 주제는 프리젠테이션에 관한 것입니다. 제안 프리젠테이션은 이기는 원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용, 전략, 솔루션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졌는데 말을 잘해서 이기는 경우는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발표자가 주도권을 슬라이드에게 뺏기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경험이 적은 발표자들은 슬라이드 위주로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평가자들을 설득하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내가 평가자들을 보고 발표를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많은 경험 적은 발표자들은 슬라이드 보는 시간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청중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야 되죠. 그러려면 준비하는 방법이 달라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경쟁자보다 준비를 먼저 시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먼저 시작해야 물리적으로 충분한 연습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안 프리젠테이션에서 프리젠테이션이 직업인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발표 순서 시간을 많이 확보할수록 이길 가능성이 많아지는 거죠. 두 번째로는 슬라이드를 준비할 때 슬라이드의 내용을, 제안서 내용을 전부 담으면 안 됩니다. 슬라이드에는 내가 강조하고자 하는 핵심 내용만 부분적으로 담아야 됩니다. 또 하나는 리허설을 충분히 해서 언어들이 내 입에 익숙하게 돼야 됩니다. 이게 이기는 제안 프리젠테이션을 준비하는 원리가 되겠습니다. 저희 고객들은 프리젠테이션에 대해서 많은 질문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강 제안 경쟁 프리젠테이션이라는 책을 별도로 발간하였으니 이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쉬플리는 지난 5년간의 이기는 원리를 검증하였습니다. 그 검증한 내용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큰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